안녕하세요. iCUBE 고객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부가세 신고서에서 항목별 집계되는 세무구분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부가세 신고서에서 불러오기 시 전표 입력에 입력된 부가세 전표의 세무구분에 따라 항목별 금액이 자동 반영됩니다. 전표 입력에서는 부가세의 수금 또는 부가세 대급금 계정 분개 시 하단에서 세무구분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. 부가세 신고서에서 항목별 집계되는 세무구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사업실적 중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과세 매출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이 번 과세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사업실적 중 매입자로부터 받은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과세 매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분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삼 번 과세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발행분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사업실적 중 카드 매출과 현금 영수증 발행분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카드 매출, 현금 과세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사 번 과세기타 정규 영수증의 매출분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사업실적 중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는 매출 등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건별 매출, 종합매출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오 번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급분은 영세율이 적용되는 사업실적 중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영세매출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육 번 영세율 기타는 영세율이 적용되는 사업실적 중 세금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는 매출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수출, 카드영세, 현금영세, 기타 영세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칠 번 예정신고 누락분은 과세표준 매출세액에 대해 예정신고 기간에 누락하여 신고하지 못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확정신고 시에만 작성합니다. 일 번에서 육 번에 해당하는 부가세 전표 중 예정신고 누락분이 입력된 데이터가 반영되며 금액 또는 세액을 더블 클릭하면 예정신고 누락 명세서 매출창에서 반영된 금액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각 항목에 대한 세무구분 코드는 화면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
팔 번 대손세액 가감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에 대한 외상매출금 등이 대손된 금액에 대하여 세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확정신고 시에만 작성합니다. 단 해당 금액은 전표 입력에서 대손 처리한 분개 데이터가 자동 반영되지 않으므로 직접 입력해야 하나 부가세 신고서에서 불러오기 전 대손세액 공제 변제신고서 메뉴에 대손 발생 탭에서 첨부서식을 작성했다면 해당 첨부서식에 작성된 대손세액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. 세금 계산서 수취분 십 번 일반 매입, 십일 번 고정자산 매입은 거래처로부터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과세매입, 영세매입, 매입 불공제, 수입인 금액이 집계되며 고정자산 과표 입력 여부에 따라 십 번 일반 매입과 십일 번 고정자산 매입 항목의 금액이 구분되어 반영됩니다. 십의 일 번 수출기업 수입분 납부유예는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구십일 조의 이 제팔 항에 따라 재화의 수입에 대한 부가가치세 납부유예를 승인받아 납부유예된 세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수입이면서 사유구분이 수입납부 유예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해당 항목에 반영된 금액은 납부 유예된 세액으로 매입세액 합계 계산 시 차감 항목으로 반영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십이 번 예정신고 누락분은 매입세액에 대해 예정신고 기간에 누락하여 신고하지 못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확정신고 시에만 작성합니다. 십 번에서 십육 번에 해당하는 부가세 전표 중 예정신고 누락분이 입력된 데이터가 반영되며 금액 또는 세액을 더블 클릭하면 예정신고 누락 명세서 매입창에서 반영된 금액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각 항목에 대한 세무구분 코드는 화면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십삼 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매입자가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거래 사실 확인 통지를 받고 발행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과세매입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분인 금액이 집계됩니다. 십사 번 그 밖의 공제 매입 세액은 신용카드 매입, 현금 영수증 매입, 면세농산물 등에 대한 의제 매입, 재활용 폐자원 매입세액, 재고 매입세액, 변제대손세액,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매입세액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더블 클릭하여 그 밖의 공제 매입세액 명세창에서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치명세서 제출분 사십일 번 일반 매입과 사십이 번 고정자산 매입은 세무구분이 카드 매입, 현금 영수증 매입, 카드 기타인 금액이 집계되며 고정자산 과표 입력 여부에 따라 사십일 번 일반 매입과 사십이 번 고정자산 매입 항목에 금액이 구분되어 반영됩니다.
사십삼 번 의제매입세액은 세무구분이 면세매입, 의제매입세액 등인 전표 중 사유구분이 의제매입, 의제영수증, 의제신용카드로 설정된 금액이 집계됩니다. 사십사 번 재활용 폐자원 등 매입세액은 세무구분이 면세매입, 의제매입세액 등인 전표 중 사유구분이 재활용 폐자원 등 매입, 구리 스크랩 등 매입, 중고차 매입으로 설정된 금액이 집계됩니다. 사십육 번 재고매입세액은 세무구분이 의제매입세액 등인 전표 중 사유구분이 재고매입으로 설정된 금액이 집계됩니다. 사십칠 번 변제대손세액은 세무구분이 의제매입세액 등인 전표 중 사유구분이 대손변제로 설정된 금액이 집계됩니다. 사십오 번 과세사업전환 매입세액과 사십팔 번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환급세액은 직접 입력하는 항목입니다. 십육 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 거래처로부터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금액 중 공제받지 못할 매입 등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세무구분이 매입 불공제인 전표의 금액이 집계됩니다. 더블 클릭하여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창에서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사유 구분에 따라 오십 번에서 오십이 번 항목에 금액이 분리되어 반영됩니다. 참고로 그 밖의 공제 매입세액 명세창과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창에서 부속명세서 반영을 통해 사십일 번에서 사십사 번, 사십칠 번에서 사십팔 번, 오십 번에서 오십이 번 항목에 첨부서식의 금액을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. 단 부속명세서 반영 전 신용카드 발행집계표 수치명세서, 의제매입세액 공제신고서, 재활용 폐자원 세액공제신고서, 대손세액공제 변제신고서, 외국인 관광객 숙박용역 환급실적명세서, 외국인 관광객 미용성형 의료용역 환급실적명세서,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메뉴에서 첨부서식이 작성되어 있어야 합니다. 또한 십팔 번 그 밖의 공제 경감세액부터 이십육 번 가산세액계 항목은 직접 입력하는 항목으로 필요시 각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입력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